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매주 월요일 이 시간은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순복음 한세교회 양병초 목사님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사망을 이기는 길. 우리는 구원받은 후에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승리를 마음껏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런데도 그 하나님의 축복과 승리를 누리는데 많은 어려움을 느끼게 되죠. 축복과 승리보다는 실패의 체험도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이루셨는데 왜 우리는 그 승리와 축복을 마음껏 누리지 못할까? 그것은 바로 그 승리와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방해하는 무엇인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를 실패케 하는 요소가 무엇인가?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그것에 대한 설명이 기록되어 있죠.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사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육신의 연약함과 질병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가운데 그 죽음, 사망이 역사하는 겁니다. 결국 그것이 심해지면 결국 사람은 죽게 되죠. 가난도 바로 어떤 죽음과 사망의 요소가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죠. 사람과의 갈등, 스트레스 이런 것들도 우리 가운데 계속 죽음이 역사하는 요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에 보니까 그가 모두 원수를 그 발 아래 둘 때까지 반드시 왕노릇 하시리니 맨 나중에 멸망받을 원수는 사망이다. 마지막까지 끝까지 우리를 괴롭히고 버티다가 결국 맨 마지막에 멸망받은 그것은 사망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망이란 어떠한 그러한 요소는 우리를 멸망으로 이끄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사망이 무엇인가? 뭐 죽음이 무엇인가? 이 사망 안에 있는 요소들은 무엇인가? 사망은 무엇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다가오는가? 그 사망의 요소를 알 필요가 있죠. 특별히 사망의 요소는 가장 기본적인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죄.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 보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망의 요소의 첫 번째는 죄입니다.
두 번째는 이 세상이란 그런 요소가 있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보통 세상. 하나님은 땅을 창조했지 세상을 창조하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이 그들의 필요를 채우는 곳입니다. 우리의 필요는 하나님께 공급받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으니까 바로 그 그들의 필요를 어디에서? 세상에서 그 필요를 공급받죠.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과 십칠 절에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여기에 보니까 이 세상이나 세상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만약에 우리가 그것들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지 않다. 그러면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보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어떤 자랑을 쫓아온 것이라고 말합니다. 사망의 두 번째 요소는 세상에 관련된 것을 여러분들이 붙잡으면 바로 결국 우리는 정욕대로 살게 되고 그것을 실패할 수밖에 없다. 세 번째는 이제 마귀죠. 마귀는 사망을 가지고 있어요. 죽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역사하면 결국 사람은 죽게 돼 있어요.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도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그러니까 이 마귀는 무엇을 갖고 있어요? 죽음의 세력, 죽이는 세력을 갖고 있어요. 이 죽이는 바로 전 단계가 우리에게 약함과 두려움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귀는 우리 가운데 약함을 주고 또 두려움을 줍니다. 그래서 이 사망은 죄, 세상, 마귀에 관련된 것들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바로 우리를 이 사망에서 이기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이 세상은 어떠한 것도 이기지 못하죠. 오늘 말씀에 사망아 너희 이기는 것이 어딨느냐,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딨냐, 이게 다 담대하게 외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이 사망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생명입니다. 생명은 이 사망을 삼키는 그러한 능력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세상의 인류의 모든 시대부터 그 사망을 정복하고 싶지만 이길 수가 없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니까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바로 하나님 아들 안에 있는 그 그리스도의 그 생명이 영생인데 그 생명만이 이 사망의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고 삼킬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시는 이 생명이 어떻게 역사하냐는 거예요. 어느 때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읽어보니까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니라. 하나님께로 났다는 여기서 의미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으로 거듭난 자를 말해요. 영이 거듭난 자들은 이 사망을 이기는 힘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영이 거듭날 때 그 하나님의 생명, 영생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죠. 그 생명 자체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영접됩니다. 거듭난 영을 알고 거듭난 영을 인식하고 이 영을 따라 살 때 우리는 세상에 속하지 않고 세상을 이기고 이 사망을 이기는 그런 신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세상을, 죄를, 이 마귀를, 사망을 이기는 길은 바로 우리의 거듭난 영이구나. 그것을 여러분들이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이미 영은 거듭났어요. 거듭난 영이 있습니다. 근데 그 영 안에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이렇게 흘러나올 때 세상을 이기고 이 사망을 이기는 그런 신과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무엇을 통해서 이길 수 있느냐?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다시 읽어보니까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다. 우리는 어떻게 또 이 사망을 이길 수 있는, 바로 우리의 뭐요? 믿음을. 믿음으로 우리는 사실 이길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근데 이 믿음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요. 무엇을 믿을 때 이기냐? 여러분, 믿음의 실체가 무엇인가? 늘 말하죠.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 믿음은 한마디로 뭐예요? 영접하는 거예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시고 부활하시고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그분이 우리 안에 오시는 거예요. 믿음은 우리가 그분을 우리 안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영접한다는 것은 내가 그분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연합되는 거예요. 참된 믿음은 내가 주님과 연합됨을 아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있다. 이것이 우리의 참된 믿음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참된 믿음을 가지고 있나? 그러면 여러분, 난 주님과 한 영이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습니다. 나는 주님과 하나입니다. 이것을 확신해. 난 이것을, 바로 이것을 우리 모두가 믿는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연약함, 가난, 질병, 저주가 다가올 때마다 이 배후에 사망이 있구나. 이 사망아, 너희 쏘는 것이 어디 있냐? 내가 널 대적한다. 사망은 내 몸에서 떠나가라. 우리 가정에서 떠나가라. 나의 삶의 현장에서 떠나가라. 그리고 강력하게 대적하면 하나님의 생명이 막 우리 가운데 역사해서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축복과 은혜가 우리 가운데 함께할 줄 믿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지금까지 경기도 군포에 위치한 순복음 한세교회 양병초 목사님의 말씀 함께 하셨습니다. 방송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역번호 공삼일 사이칠에 구일구오 번, 공삼일 사이칠에 구일구오 순복음 한세교회로 문의하시거나 유튜브에서 한세 파워 메시지로 검색해 주시기 바랍니다.